초이스였다 자기야.
그냥 다 떨어드릴게요.
와. 네네네.
나와서.
제일 끝에 있는 거를 꽉 채워주세요. 전 네.
이, 아, 이거를요?
네. 실컷 드실 수 있게.
<laughs> 네, 맛있게 드세요.
예.
네. 네. 물 더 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와인 주신 분 사장님한테 막.
와, 너무 예쁘다.
맛있게 드세요.
사장님 시키는 대로 해. 예이. 의미 부여 같은 거를.
어, 감사합니다.
게다가 위에 레벨로. 만 하면 왜 얼마 전에 공지가 떴잖아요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와. 오, 맛있다.
아, 치워, 얼굴 치워줘야 돼.
맛있겠다.
와, 감사합니다. 오, 잘 자르셨는데요?
그 특유의 맞아, 그거 싫어하는 사람들.
아, 짠, 고생하셨습니다.
이 위스키는 십오 년산으로
아니, 잠깐만. 잠시만요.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안 많아, 안 많아.
와. 와.
너무 억지야.
찍었어요. <laughs> 와, 어머, 감사, 감사합니다. 오, 와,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보안이야, 보안.
갈매기 주게? 갈매기도 안 먹을 듯. <laughs>
아우, 짜.
뭐 먹었는데?
이거 짜.
음. 끝. <laughs> 작고 소중하다. <laughs> 민망하네, 오랜만에. 그랬어. 맛있다. 헉, 맛있다.
샐러드는 준비되는 대로 가져다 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. 나 혼자인데. 짠! 토마토 마리네이드. 그리고 저건 지중해 샐러드. 그리고 살레 에스프레소. 헉, 너무 맛있어. 보기만 해도 맛있어. 맛있겠다. 음.
음. 음. 멀리서 봤던 성당이 너무 예뻐서 한번 와봤어요. 근데 오기만 해도 되게 <laughs> 성스러워지고 편안해지고 되게 이국적이다. 되게 오늘 이너 피스를 느끼고 <laughs> 갑니다. 여러분, <laughs> 몰또 에스프레소 발견. <laughs> 아, 뭔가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. 이제 어디 갈지 정해야 되는데 <laughs> 어디 가지? 여러분, 여러분도 지치고 힘들 때 뭐 성당이나 절이나 교회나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! <laughs> 힘들진 않아요. 그냥 힘들지 않았는데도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길래 힘든 사람들한테도 좋겠다 싶어서. 출근 화이팅! 우와, 대박.
에이드가 아 알겠다. 에이드. 저는 오렌지 에이드.
유튜브 데뷔하셨는지. 아, 저 채널 명을 지었어요. 오, 진짜요? 저 저희 팀에서 약간 공주 컨셉 밀고 있어가지고. 올리브 나무 좀. 올리브 나무 들고. 그래가지고 채널명.
괜찮아, 이럴 줄 알았어요.
미안하다.
아니에요.
갑자기 급체를 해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좀 나아져서 꽃 보러 왔어요. 엄마 뭐 찍어?
민 여기 있어 봐라.
오피스텔 및 여기 뭐 주상복합으로 다 분양할 거라고 다.
어, 근데 냄새가 독해서. 그렇지. 너무나 여유롭게 그냥 이렇게 툭 떨어진 느낌.
네, 이게 자연스러운 거지, 맞지? 그게 뭐 좋노, 맞지?
음.
사진도 찍었어요.
이렇게 하는 찍었어?
네.
안 찍었어. 수민이가 이렇게 여수까지 대한민국.
안녕. 동영상인데?
또 뭐야? 아니야.
<laughs> 뒤에 노을이 예쁘구만.
이게 자연스럽고 좋지 뭐, 그제?
아주 예뻐요.
음, 최고!
어천 마을인 것 같아요. 최고예요.
밥을 먹으러 가는 중. 성경 회타운.
지금 웃는 거예요?
그렇죠.
먹어봐요. 이러니까 뭐에 찍으면 맛있습니까?
여기 소스에 찍어서 저 양파나 깻잎 같은 거에 같이 싸서 드시는 거예요.
엄마 아빠 결혼식 기념 삼십삼 주년 기념을 축하하고 어, 또 기뻐합시다. 건배.
음.
와, 너무 예쁘다. 음. 그리고 엄마. <laughs> 아침에 먹는 빵빠레. 와.
여기 확실히 다르다, 그래. 여름에 여름.
오빠 저기 사람, 사람 봐라.
우와.
아, 진짜 무섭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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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기, 저기 손, 손, 손도 보이나? 손? 손 조각상? 저기 위에도 사람 있대.
어, <laughs> 너무 웃기지?
어. 여기 되게 카트장도 있고, 저게 뭐지? 집 라인? 미니 짚 라인도 있고. <laughs> 응, 타고 싶네. 어, 무서워. 무서운데 예뻐. 어, 무서워, 무서워.
여기 모르지 뭐. 안 지키면.
안 지키는 게 아니라니까. 누가 안 지켜. 내가 다 양해 구하고 나는 이해된 줄 알고 내가. 그러니까 그래 가도 된다 그러잖아.
물이 진짜 맑다, 그지?
아, 그때 너무 좋다.
응.
주위에서 좋아했어 이게.
어, 근데 계단이 되게 가파르다.
내가 더 많이 만들어 놓은 데가 있잖아. 여긴 나 빨렸겠지. 나 물이라면 너무 싫어 이제.
눈이 너무 부셔.
이정호.
오, 귀여워라. 음, 귀엽다. 나도, 나도. 우리 엄마. 엄마, 아빠.
여보 안 봐봐래.
<laughs> 그거. 오.
아씨.
<laughs> 대장!
너가 들고 그건 안 했잖아. 짜증 못한다. 보고 하려고 그러더니. 맞잖아. 보고, 보고 하는 거 맞지?
아, 맛있겠다! 아이고, 꼬질꼬질이.
아니요, 안 나가요, 차도는.
아이고. 여기는 무슨 섬달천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노을을 아빠가 꼭 봐야겠다며 저희를 <laughs> 데리고 왔어요.
Flying through the abyss, I'm colorblind from your lips.
이거는 사은품이고 그냥.
뭔데 메모지야?
어.
응. 뭐 많지? 응. 음, 뭐 이렇게 많아? 샘플 이렇게 많이 줬어? 응. 특별히 안에 샘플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? 응. 야, 샘플만 해도 몇 달은 쓰겠다. 그렇지? 응. 이 샘플은 내도 좀 가져가려고. 샘플은 내도 좀 가져가려고. 그게 본품이야, 엄마.
아빠 밭 가는 길에 새로 생긴 H밸리. 아, 맛있네.
커피 맛 좋아?
어, 거기 맛있다.
아, 여기다가 좀 큰 잎을 이렇게 섞어줘야 돼.
어려운데.
그래야지 작은 잎이 나거든. 그러면은 칼 가져가 봐라.
그래서 못 잡는다.
됐다. 씨도 많이 없네. 그래, 씨가 많이 없으니까 맛있다.
씨 없는 수박이네. 우와.
씨가 없어야 맛있더라.
완벽하지 못했어요.
아니, 완벽해.
<laughs>
왜?
무지개 생긴다. 무지개, 엄마 무지개 생겨. 아! 도망가. 하지마. 믿을 수 없어. 믿을 수 없다고. 약간 연휴에 대한 어, 속죄? <laughs> 식이섬유. 이거 은근히 괜찮다고요.
근데 이게 진짜 예쁘다. 이거, 야. 어, 진짜 칵테일 같다, 이거는. 커피 엄청 맛있어요. 커피 진짜 맛있어요. 아, 진짜요? 어디야? 가야 돼.
<laughs> 와.
다 나왔나요? 네.
감사합니다. 음.
소주는 제일 신난.
오랜만에 화장을 해서 <laughs> 얼굴 등장. 하늘이 너무 이쁘다.
이쁘다. 맛있겠다.
누나!
이게 그거지, 항정살.
리가토니.
얼마 하는데?
와인 칠만 얼마. 오만, 오만 얼마.
어.
보틀로? 보틀 시키면 대박이겠다. 오늘 트러플 냄새가 너무 나.
<laughs> 우리 너무 격앙된 거 아니야?
도토리가 너무 귀여워.
그러게.
오, 식당.
어, 식당이야. 너무 귀엽다.
음, 귀엽다. 당연하지.
유튜브가.
우리 술 먹는 것도 올라올 거야.
터널 한여름입니다. This stop is 상도터널 노량진동. 지하철 구호선을 이용하시려면 이곳에서.
계좌 이체하고 제품도 받았어요. 샴푸랑 트리트먼트래요. 오래. 짠! 이제 옷을 입고 올게요. 내가 옷을 입어볼게. <laughs> 먹어야지. 음. 그러면 여러분, 저는 출근을 하고 오겠습니다.
남자?
아니야, 진짜. 난 그래서 그 이후로 뭔가 눈에 못
네.
<laughs> 대리님 탈출하셨다.
All I know is you and me. All I know is me and you. And I never want this feeling to go. Yeah. I wake up and I feel that.